함께 받을 말씀 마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요즘 독감이 유행하고 있다는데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신약성경 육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같이 말씀 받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의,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아니하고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사야가 너희 외식한 자들에 대하여 잘 예언했도다. 기록하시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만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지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니라 하시고. 네, 십삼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마가복음 강해 스물일곱 번째 본질을, 신앙의 본질을 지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또 예루살렘에서부터 와서 예수께 왔다고, 예수께 모여들었다고 오늘 일 절은 기록하고 있어요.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기록하는 아, 이스라엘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죠. 근데 이들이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한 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거든요. 뭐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도 나오긴 하는데 뭐 그 당시에 무슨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쉬운 거리지는, 쉬운 거리는 아니잖아요. 정말 작정하고 가야 될 그런 거리인데 거기를 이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이들이 온 것은 우선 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죠. 그리고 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미 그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서는 그 예수님에 대한 이단주의보가 이미 선포가 된 상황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또 예수님에 대한 꼬투리를 잡으려고 어쨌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을 이제 꼬투리를 잡을 사건이 이제 터집니다. 그게 오늘 이제 정결에 대한, 부정에 대한 논겨, 아, 논쟁이죠. 그 예수님의 제자, 일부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아, 음식을 먹게 된 거예요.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예, 물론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건 당연히 어, 청결상 좋죠. 저희들도 아이들이 오면 무조건 야, 손부터 씻어라. 아, 지금 코로나가 한번 겪고 난 다음에 더 습관적으로 되어버렸잖아요. 근데 단지 씻지 않은 손으로 먹어서 위생상 좋지 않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자기들이 세워놓은 법이 있는데 그 법에 위반되었기 때문에 그 자체를 이제 부정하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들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라. 이거 보니까 장로들의 전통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 모세오경, 그 토라. 아, 그리고 이것을 랍비들이 이제 해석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해서 이게 해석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미시나인데, 어, 그러니까 뭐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더 구체적으로 상세적으로 각주를 달아서 이렇게 설명을 풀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그 미시나의 이 정결에 대한, 정결법에 대한 그 세부 규정이 한 백이십육 장이 된다고 해요. 백이십육 장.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다 알고 있는 것도 참 신기할 정도로 너무 이게 뭐 한마디로 이게 뭐라 결벽증 같이 하나님을 이게 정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이게 세부 각주 사항을 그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정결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자신들의 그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이제 꼬투리를 잡자 그 예수님이 이제 반응하면서 이 정결에 대한 논쟁이 시작이 되게 되죠. 오늘 이 전체적인 이 내용인데요. 오늘 이 여기 본문에서 좀 두 가지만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찌 보면 이 짜증나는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대처가 참 재밌어요. 그리고 참 우리에게 참 큰 도전도 되고 교훈이 됩니다. 아마 예수님은 자기에게 찾아와서 이 시비를 걸고 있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보면서 아마 불편했겠죠. 신경도 쓰이고. 왜냐하면 꼬투리를 잡으러 계속 자기를 쫓아다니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심지어는 저 먼 예루살렘에서 자기 온 거니까, 한마디로 이제 파송돼서 온 거니까요.
아마 자신을 계속 주변에서 서성대면서 계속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그들을 보면서 아마 신경도 쓰이고 어쩌면 기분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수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탁 이제 딱 실수를 하게 되니까 옳다구나 하면서 이제 시비를 거는 그들을 보면서 좋은 감정으로 아마 나오기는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 시비를 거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예수님도 감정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처를 하는 걸 보게 돼요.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들에 대하여 잘 예언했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오늘 말씀이 이사야 이십구 장 말씀을 인용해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제 그들의 말에 대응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처음이 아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공생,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단으로부터 이제 이끌림 받아서 시험을 받잖아요. 그때도 역시 아, 말씀으로 사단의 유혹 가운데, 시험 가운데 그걸 그냥 감정적으로 그냥 물러가라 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말씀의 근거에서 사단에게 대적하고 결국 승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대적하거나 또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그냥 쫓아낼 수 있거든요. 분명히 당신에게 그런 권위도 있고 그런 능력이 있어요. 영적인 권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단과 싸울 때, 또 자신을 대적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싸울 때 감정적으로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싸우는 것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큽니다. 우리도 역시 시험을 당하거나 우리가 문제가 생길 때 정말 내 감정에 따라 판단하고 내 감정적으로 우리가 처리할 때가 참 많은 걸 보게 돼요. 근데 우리 예수님의 오늘 이 모습처럼 우리들도 역시 어떤 시험이 있거나 문제가 생길 때 내 감정에 따라 판단하거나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그 상황들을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에게 가끔씩 그 뭐 청년들이라든지 성도들이 이제 사역하다 보면 상담을 해올 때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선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쉽지 않은 선택, 항상 선택은 힘들잖아요. 그 선택을 때 뭘 선택해야 되냐고 물어봐요. 아, 근데 뭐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그 상황을 백 퍼센트 아는 것도 아니고 제가 사실 정답을 얘기해 줄 수 없죠. 예. 근데, 근데 제가 항상 잊지 않고 해주는 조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적으로 침체되었을 때는 선택하지 마라. 예. 영적으로 안 좋을 때는 절대 선택하지 마라. 아무리 급해도, 선택이 급해도 아, 차라리 좀 늦는 한이 있더라도 기도하고, 예. 그리고 내가 뭔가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을 때, 말씀으로 좀 회복되어 있을 때, 내가 은혜가 회복되어 있을 때 그때 뭔가를 선택해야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꼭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어떻게 뭐 상황이 몰리거나 두려워할 때 선택을 하잖아요. 그럼 꼭 선택하지 말아야 될 걸 선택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가면서 그리고 어, 뭔가를 선택해야지, 그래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배고플 때는 장을 보지 마라. 예, 배고플 때 장을 보면 어, 요즘은 또 시식을 하지 않습니까? 다 맛있어요. 아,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그럼 꼭 사놓고 후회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외로울 때 연애를 시작하지 말라고. 예. 우리도, 우리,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시험에 들거나 영적으로 내가 불편하고 이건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근데 감정적으로 뭘 선택하잖아요. 그럼 꼭 나중에 후회를 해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 선택할 때 그냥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을 가지고, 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 심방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사역자들한테도 항상 얘기하고 뭐, 뭐 선생님들, 교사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심방할 때도 그냥 가면 안 돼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말씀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예. 그냥 가서 얘기하면 뭐 인간적으로 위로는 해줄 수 있죠. 근데 심령을 살리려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주일에 주셨던 말씀, 아니면 철야예배나 아니면 새벽기도, 오늘 새벽에 이런 말씀이 있었다, 아니면 주일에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냐 하면서 내가 은혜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가야 심령이 치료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뭔가 결정할 일이 있을 때 감정을 따라 기분 따라 선택하지 마시고 말씀을 붙드시고 가장 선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 본질과 형식은 늘 싸우는, 이게 항상 같이 가기도 하지만 늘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항상 본질과 형식의 제도가 싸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 형식과 제도는 본질을 더 섬기기 위해서 이제 만들게 돼요. 근데 그 원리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결국 이제 정한 그 제도와 형식만 강조하게 되는 이 우를 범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정결 논쟁도 역시 주님이 그 부분을 건드리세요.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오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유대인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언어를 바꾸시죠. 뭐로 바뀌냐면 유대인의 전통이 아니라 사람의 전통, 사람의 계명으로 바꿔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계명과 이제 사람의 계명, 사람의 전통과 대조를 시켜버립니다. 아, 상반되게 만드세요. 그러면서 이제 논쟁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어, 이 거룩이라는 말 자체, 이게, 그, 저, 이게 저, 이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세부적인 사항으로 이렇게 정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심지어는 하나님의 계명조차도 무시하게 된다는 거죠. 중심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제가 그 미국에서 유학할 때 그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사역을 시작하는데 청년들의 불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교회 장로님이나 어른들이 주일에 이제 돈을 쓴다고 자꾸 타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사역을 하는데 이것 좀 막아달라고. <laughs> 이해가 되는 게 이제 그 청년들이 이제 두 시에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은 삼 부 예배 드리고 다 이제 집에 저녁 예배가 없으니까 다 가요. 점심 먹고 다 갑니다. 다 치우고 가요. 근데 청년들은 두 시에 예배 드리니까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셀 모임하고 또 이제 교제하다 보면 이제 점, 이제 좀 밥도 저녁 시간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교회는 이제 문을 닫아야 되니까 나가서 이제 뭐 스타벅스나 이런 데서 커피를 마시고 저녁을 먹어요. 근데 장로님들이 그걸 보고 왜 주일날 돈을 쓰냐 이거예요. 예. 그 이민 일 세대들은 한 칠십 년대 다 이민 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때 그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주일날은 돈 쓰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제 청년들은 막 타박하는 거예요. 먹지 말라고. 그럼 밥을 주든지. <laughs> 밥도 주지도 않고 아이가 먹지 말라고. 또 청년들을 만나면 자기들에게 좋으니까 계속 이제 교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청년들에게 불만이 많은 거예요. 아. 참 웃긴 게 또 이제 주일날은 돈을 안 쓰는데 가끔씩 뭐 사 먹을 때가 있거든요. 이게, 이게 그러면 그때는 미리 토요일날 미리 돈을 내면 괜찮아요. 토요일날 돈을 내고 주일날 사 먹는 건 괜찮습니다. <laughs> 하여간 이게 뭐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약간 청년들의 불만이 그거였어요. 도대체 왜 밥을 주든지 뭐 이렇게 교제를 못하게 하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너희들은 왜 저렇게 말도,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말도 안 되는 룰이 생긴 것 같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청년들도 알긴 알더라고요. 왜냐하면 주일은 이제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온전히 섬기라고. 예? 그래서 나를 위해 돈을 쓰지 말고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자는 의미에서 그런 한마디로 룰을 만든 거죠.
사실 이게 교회, 저희 교단 헌법에도 있거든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어, 음식을 사 먹거나 뭐 매매를, 나를 위해서 뭔가 매매를 하거나 뭐 세속적인 쾌락을 삼가라. 그리고 전도라든지 예배하든지 성경 공부를 하든지 뭐 이런 일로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이제 사실 헌법에도 나와 있어요. 예, 그렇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근데 중요한 것은 어쨌든 안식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이제 본질이죠. 근데 이것을 자, 어떻게 잘 지킬 것이냐 세부적인 사항으로 나온 게 이제 돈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사실 이걸 잘 안 지키죠. 지키기가 쉽지가 않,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안식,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 포커스가 돼야 되는데, 제가 섬겼던 그 교회에서는 이제 무조건 이제 사 먹는 것 자체로 정죄하며 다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그래, 근데 본질을 기억해라. 그리고 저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이 요즘 남아있지 않다. 저런 분들과 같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너희들에겐 축복이다. 좀 거스를 수 있지만 잘 새겨 들으라고. 이제 이렇게 잘 이렇게 정화를 하고 교훈을 이렇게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그럴 때가 있어요. 오늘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고르반이란 예화를 가지고 그 하나의 사례를 가지고 이들과 논쟁하는 걸 보게 됩니다. 원래 성경에서는 하나님도 잘 지켜 섬겨야 되지만 부모님에게도 역시 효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뭐가 약간 부모님과 사이가 틀어졌든지 아니면 아까워서라든지 뭐 그럴, 그럴 수 있죠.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그래서 하나님께도 드려야 되고 그리고 부모님께도 섬겨야 되는데 뭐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자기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고르반이라고 선포를 하면 이거는 이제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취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고르반이라는 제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좀 드리려고 처음에 먹었다고 때로는 시간이 지나면 이게 약간 아까울 때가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뭐 어떤 게 있으면 뭐, 뭐 있으면 내가 마음에 하나님께 뭐 진짜 드린 것을 내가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뭐 쓸 것도 많아. 어, 그래서 뭐 필요한 것도 많고 그래서 아, 처음엔 그랬지만 아, 그냥 십분의 일만 할까? 뭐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아예 그냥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자고 해서 고르반이라는 걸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부모님께 드릴 것조차도 고르반이라고 선포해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만 드리는, 부모님께 할 걸 하지 않는 이렇게 이제 제도를 악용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악용해서 우리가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부모님 공경하는 것을 어겨버리는, 그래서 결국 취지와 중심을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는 경우를 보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논쟁을 하며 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논쟁을 하게 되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결국 뭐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던 분들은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이걸 시작했는지를 우리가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다가 사람들과 관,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항상 이 갈등이 있거든요. 불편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내가 처음 먹었던 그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 마음에 맞지 않든지 아니면 나랑 거슬리는 사람이 있든지 하다 보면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이제 막 심지어는 그 사명도 내가 버려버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새벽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새벽 기도를 시작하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새벽 기도하는 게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새벽 기도를 처음 했을 때 분명히 어떤 감동이 있었고 어떤 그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 마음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퇴색이 된 거죠. 습관이 되어버리고 심지어는 새벽 기도 안 하는 중직자를 보고 심지어는 뭐라고 해요? 아, 지금 기도도 안 한다고. 새벽 남들을 정죄하는 도구가 된다는 것이죠. 봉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섬김도 마찬가지예요. 헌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헌신할 때 분명히 감격으로 하거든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합니다. 그러면서 그 드렸던 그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헌신한 분들을 보면 하나님께 드리면서도 죄송스러워요. 왜냐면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더 하나님께 해야 되는데 내가 이것밖에 못한다고, 이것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라고 정말 송구한 마음으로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그 시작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언제는 이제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남을 판단하거나 때로는 불평하고 때로는 의무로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늘 이 본질과 형식이 싸우게 돼요. 근데 우리는 특별히 우리가 언제 그 본질을 깨닫냐면 불편함을 경험했을 때, 그 내가 했던 그 익숙함이 누군가로부터 뭐 공격을 당하든지 아니면 내가 그 불편함을 경험했을 때 그때가 사실 본질을 다시 붙을 때입니다. 내가 무엇으로 시작을 했는가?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섬기기 시작했고 헌신하기 시작했으며 예배하기 시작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처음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겸손함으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겸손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다시 한번 본질을 붙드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형식이 아니라 정말 내가 주님을 섬기는 사랑했던 그 마음, 그 첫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예배하고 또 헌신하며 충성하는 귀한 주의 사명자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올 때 귀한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옵니다. 작정하며 드려진 손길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여러 가지 정말 출장에 대한 아버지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언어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수능 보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시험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작정한 예물 놓고 기도합니다. 교구를 놓고 사명을 놓고 전도한 영혼을 놓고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작정하며 자녀와 가정을 놓고 아버지 직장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귀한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을 주님이 책임져 주시며 오늘 금요 철야 가운데도 생명의 말씀 증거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수능을 준비하는 아버지 모든 우리 세대의 자녀들 이백삼십이 명의 우리 세대의 자녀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건강과 담대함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를 주옵시고 다만 안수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내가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첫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서면서 기도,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